왜 이렇게 커? 15.9.
자, 세 번째 위에서 피를 뺐습니다. 피 무게.
아, 지금 딱 15.9네. 제가 키로에 15,000원.
대방어가 저기 뭐냐 어디? 적은 게 없고 오늘 다 시켜야 돼요. 어떡하지? 오늘?
사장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
이건 대방어 한 10kg짜리 되나 본데?
아, 이거 12.3이네요.
12.3.
예.
아니, 이거는 이게
아, 이거 부시리.
이건 몇 킬로나 되는 거예요?
부시리가 30.6. 가대요.
무게가 30kg. 그냥 참치네, 참치.
하도 부시리가 좋아서 샀어요.
이게 부위별로 팔고. 뭐 대방어 요즘 싸서 대방어 가격이 엄청 내렸던데, 그죠? 오늘 한 10,000원대던데.
10,000원, 초창에는 10,000원 이하로 떨었다가 나중에는 또 10,000원 몇천 원 올랐어요, 지금.
뭐 어찌됐건 2만원.